네.
지난주에 제 남편이 결혼을 했어요.
네.
이러시는 거예요.
결혼을요?
네. <laughs> 그러니까 애기 어떻게 하실 거냐고 제가 여쭤봤었거든요.
네네.
근데 보육원에 보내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어, 정말요?
키울 수가 없다고. 음.
네, 안녕하세요. 사랑학개론 엠씨 정애연입니다. 오늘은 그 법무법인 재현 박희현 변호사님을 모셔봤는데요. 어, 안녕하세요, 변호사님.
네, 안녕하세요.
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혼 전문 변호사 박희현입니다. 법무법인 재현에서 십 년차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저희 오늘 이제 처음 만나 뵙게 됐는데, 그 진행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혹시 사건이 있을까요?
네. 아, 제가 변호사 세월을 지금 십 년 차인데 진짜 잊지 못하는 사건이 하나가 있어요. 근데 한 여성분이 이제 이혼 상담을 하러 사무실에 방문을 하셨어요.
음, 음.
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을 할 때 항상 드리는 질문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이유로 이혼을 하시냐.
음, 음.
근데 여쭤봤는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
뭐라고요?
어, 지난주에 제 남편이 결혼을 했어요.
네. 네.
이러시는 거예요.
결혼을요?
네. <laughs> 그다음에 너무 당황을 해서 제가 원래 상담할 때 그런 식으로 반응을 안 하는데 저도 놀라서 네?
네.
이렇게 되묻게 되더라고요.
네, 네, 네.
근데 그분이 다시 침착하게 제 남편이 지난주에 다른 여자하고 결혼을 했어요. 이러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그 핸드폰에 모바일 청첩장 이렇게 쓱 내밀면서 보여주세요.
네.
네, 근데 그 핸드폰을 보니까 한 남편분이라고 하시는 분이 진짜 턱시도를 입고 다른 여성분하고 청첩장 안에 사진 속에 있는데 뭐 이제 날짜도 있고 결혼식장도 있고 그런 흔히들 보는 그런 모바일 청첩장이었어요.
그건 어떻게 받게 되신 거죠, 그분은?
근데 이분이, 저는 이제 하늘이 도왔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 모르실 수 있었는데 남편분이 실수로 본인 지인한테 모바일 청첩장을 보냈나 봐요.
네.
근데 이게 사람들을 거쳐 거쳐 거쳐서 이제 네, 부인분한테까지 왔는데 그거를 이제 남편분이 그때도 출장 갔다고 하면서 집에 안 들어올 때인데 지인한테 딱 문자가 하나가 왔대요.
와이프한테?
이게 모바일 청첩장하고 같이.
네. 응, 응.
그러면서 이거 혹시 네 남편 아니야? 이렇게 문자가 온 거예요. 웬 청첩장 안에 진짜 내 남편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.
응. 어머, 어떡해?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이분이 처음에는 믿지를 못했던 거예요.
<laughs> 진짜?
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. 처음에 그런 걸 받아보면. 근데 봤는데 이게 날짜가 다음 주 토요일로 되어 있고 그리고 결혼식장이 여기 쓰여 있는데 처음엔 이게 장난인가 싶었대요.
네.
그러니까 막 편집하고 할 수 있으니까.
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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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혹시나 설마 이래서 그날 택시를 타시고 진짜 결혼식장에 찾아가신 거예요.
응. 확인하시러?
네, 확인을 하시러. 진짜 내 남편이 턱시도를 입고 하객들한테 인사를 하고 계신.
결혼식 당일날 가신 거예요?
네, 결혼식 당일에 진짜 그러니까 남편분은 사실 결혼식을 하고 신혼여행 갔어야 되니까 장기 출장 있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한 상태였고, 이제 부인분은 이게 혹시나 이게 진짠가 싶으니까 그 자리에 그 시간에 찾아가신 거죠.
어, 나 머리 지금 쭈삣쭈삣 섰어.
근데 남편이 정말 떡하니 서 있고 인사를 하고 있는데 옆을 봤는데 그 시부모님 혼주 분들 있잖아요.
응. 네.
내가 아는 시부모님이 아닌 거예요.
아, 고용한 사람들인가 보다.
네. 네, 대역을 시켜서 혼주 역할을 하게 하고 남편분은 진짜 버진로드를 걸으시고 <laughs> 결혼식을 올렸어요.
네. 두 부부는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던 거예요, 그러면?
그분들이 거의 십 년 차셨고 자녀분도 있었어요. 유치원 다니는. 이분이 사실 그때 증거자료라고 하면서 그 녹화 파일을 가지고 오셨어요. 근데 이분이 그 결혼식장에서 이렇게 보다가 정신이 버뜩 드셨대요.
어. 응.
아, 이거는 내가 찍어놔야 된다.
어, 당연히 그래야죠.
그죠, 그죠. 근데 정말 정신 없으면은 그냥 다 놓치고 그냥 보다가 오실 수도 있는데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딱 켜셔가지고 촬영을 다 해오셨어요.
네.
막 영상을 보는데 영상에 이 분의 그 심리 상태가 그대로 보여요. 막, 네, 영상이 달달달달달달달 이렇게 떨려요.
손떨림이.
그래서 그 영상을 가지고 오시니까 아, 이게 진짜구나.
와.
이런 일이 있구나.
근데 남편과의 관계가 혹시 완만하셨던 건가요? 아니면 안 좋아졌던 건가요?
나쁘지는 않으셨다 그래요.
어, 잠깐만, 이거 거의 사기 아니야, 이런 이 정도면.
그죠?
네.
저도 이런 일을 벌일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존재하는구나를 그때 처음 알았어요. 근데 남편분이 사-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, 그러니까 언젠가부터 자꾸 늦게 오시고, 뭐 일이 많다고 하면서 외박을 하시고, 근데 제가 이제 사건을 말해보면 이게 외도하시는 분들의 진짜 패턴이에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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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분도 그런 패턴으로 자꾸 출장이 생기고 집에 늦게 오고 이러셔서 그냥 부인분은 애 키우느라 정신 없으니까 그런가 보다.
어. 대부분의 외도하는 사람들은 그냥 외도에서 끝나잖아요. 그래서 막 사이가 안 좋아져서 아니면 그 외도한 거에 대한 여자가 더 좋아서 너랑 이혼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끝내는데 이분은 <laughs> 정말 대단하신데요?
네. 음, 네. 그러니까 이 분의 심리 상태가 너무 궁금했어요. 어떻게 지금 혼인관계는 유지하면서 다른 사람하고 결혼식을 올릴 생각을 했을까?
결혼식을 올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충격적인데요.
근데 그럴 만한 사유가 있긴 하셨더라고요.
뭐죠?
저희 사무실에 그 결혼식을 올린 여성분, 음, 이제 저희한테는 처음에는 상간녀의 그런, 그쵸, 그죠.
네. 네. 그, 그쵸. 상간녀일 수 있죠. 네, 네.
네, 저희 입장에선 처음에는 상간녀였어요.
응.
그랬는데 그분이 찾아오셨어요.
아, 또 찾아오셨어요?
네, 사무실로 찾아오셨는데 저희가 진짜 너무 놀랐던 게 배가 이렇게 불려 계시는 거예요.
네. 음.
만삭에 가까운 상태. 그 이분은 이 남자분이 결혼을 했다라는 걸 당연히 전혀 몰랐고 아이가 생겨서 서둘러서 결혼식을 올리셨던 거예요.
네. 응. 그러면 그녀가 상간녀가 될 수가 없는 거겠네요?
네, 이제 상간녀라고 하면 바람을 핀 남자가 유부남인 걸 알고 만났어야 그래야 이제 불법한 행위를 했다라고 보는데 이 여자분은 전혀 모른 채로 본인도 속은 거니까 본인도 피해자였죠.
네.
그러면 이 사건은 어떻게 됐나요? <laughs> 결말이 너무 궁금해지는데.
이게 그 법정 재판 날이 왔어요. 근데 이제 남편분이 뭐 변호사 선임도 없이 혼자 나오셨더라고요.
음, 네. 아, 진짜요? 네.
네, 그래가지고 이제 법대에 앉아가지고 재판을 하는데 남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그러니까 내가 다 잘못했고 그 부인이 얘기하는 거 내가 다 들어주겠다 이렇게 인정을 하시더라고요.
음. 아, 진짜요?
어, 네, 근데 되게 굉장히 처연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순간에 이제 판사님이 딱 중간에 끼어드셔가지고 지금 피고 원고가 청구하는 거 다 인정하고 본인 잘못 인정하셨죠?
음. 네네.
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피고가 약간 어 뭐지?
네네네.
<laughs> 이런 느낌으로 아, 네 이렇게 얼떨결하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그러면 판사님이 딱 그러시는 거예요.
네네.
그러면 원고가 청구한 거 모두 인용하는 걸로 오늘 조정 성립하고 마치죠? 이렇게 딱. 그래서 그냥 저희가 청구한 거 전부 다 받아들이는 걸로 성립돼서 그냥 완전 승소 끝나버렸어요.
그럼 청구는 어떤 내용으로 하셨는지 간략하게, 대략적으로?
아, 저희가 당연히 이혼 청구를 했고요.
네.
남편의 유책 사유로.
네.
그리고 재산분할 청구도 보통의 수준보다 좀 과하게 했어요. 그리고 네, 왜냐면 상대방이 잘못했으니까.
어.
그래서 일단 좀 과하게 했고 위자료 금액도 상당한 액수를 했고 아이를 엄마가 키울 생각이었기 때문에 아이에 대한 양육비도 사실 남편분이 소득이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. 개인 사업자인데.
네네네네네. 응.
근데 그 산정 기준표보다 훨씬 상회하는 금액을 이제 저희가 청구를 했거든요.
네네.
근데 남편이 다 본인이 잘못했고 인정한다고 하니까 판사님도 너무 괘씸하셨나 봐요. 보통 이런 식으로 진행 안 하거든요.
이건 사기건으로 사실은 이혼 소송이 문제가 아니라 사기건으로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진짜 사기 같죠. 그래서 진짜 저도 그렇게 딱 성립을 시켜주시는데 속으로 너무 사이다. <laughs> 진짜 너무 너무 통쾌하더라고요.
오.
이분은 그랬던 것 같아요. 자기가 그냥 여기서 좀 불쌍하게 막 죄송하다고 하고 하면 조금이라도 감액을 해주거나 이런 거를 원하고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너무 자료가 명백하니까 그리고 본인이 이런 일을 저지르고 뭐 대리인을 선임을 한다고 해서 뭐 이혼이 안 될 수도 없고 그래서 일단 그렇게 본인은 좀 불쌍하게 보이면 봐주시지 않을까 했던 것 같은데 판사님이 정말 칼같이 내쳐버리신 거죠.
어, 어. 네. 그쵸, 그쵸.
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딱 끝나고 났는데 저는 솔직히 밖에서 좀 기다리시고 미안하다고 하니까 그죠?
어. 그럼, 예, 예.
부인 기다렸다가 애는 잘 있니? 막 이럴 줄 알았어요.
네.
근데 이미 가서 사라지셨어요.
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신 거예요?
네. 네, 이미 슉 나가버리시고 가버리셨더라고요.
뭐, 이거는 뭐, 후일담이겠지만 그분은 그럼 그분하고 사시는 걸까요?
그래서 아, 그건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, 그 부인분이 그, 그러니까 그 임신하셨던 여성분이 저희 사무실 찾아오셨을 때 본인도 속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굉장히 어린 분이셨어요.
왜요? 네.
그 여성분이 어리고 제가 알기로는 집안도 좀 좋으신 분이셨고 그리고 솔직히 되게 예쁘셨어요.
어, 어떡해.
그런데 이 남편, 남자분을 잘못 만나가지고 임신을 해서 결혼식을 올렸는데 이런 일에 휘말린 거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정말 본인도 소송하려고 생각을 하고 계셨고 그 뱃속에 아이가 있어서 저는 솔직히 아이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.
네. 어, 그렇다.
예, 애를 이제 낳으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신데 만삭이시니까 그 애기 어떻게 하실 거냐고 제가 여쭤봤었거든요.
그쵸, 그쵸. 네네.
근데 보육원에 보내신다 그러시더라고요.
어, 정말요?
키울 수가 없다고. 음, 그래서 아, 진짜 저는 그 남자 한 명이 몇 명의 인생을 지금 망친 거지?
와. 현재 와이프와 아이와 또 새로운 여자와 또 아이까지 그럼 네 명이나.
그죠? 아이? 네.
와, 대단하신 분이다.
어, 그죠. 전 정말 이 사건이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.
그래도 다행인 건 한 큐에 어찌됐든 소송이 끝나서 너무 다행인데, 우리 시청자분들께 외도 이혼 소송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뭐 봤듯이 그런 자료를 좀 남겨야 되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. 음,
어떤 것들을 좀 준비하면 좋을까요? 사실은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불법적이다, 몰래 녹취하거나 이런 건 불법이라서 안 된다, 뭐 이런 얘기를 듣긴 했었는데, 구체적으로 조금 합법적인 <laughs> 약간 자료를 모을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네. 네네. 일단 그 외도로 이혼을 하시는 경우에 법원의 증거로 제일 많이 현출되는 게 블랙박스 영상하고, 네.
아, 블랙박스 영상.
음, 그리고 남편분 핸드폰에서 보는 서로 메시지 내역, 아니면 사진 촬영해 놓은 거, 이런 것들이 가장
근데 그거는 제 명의가 아니라 남편 명의잖아요.
어, 그렇기는 한데 남편분이 비밀번호를 걸지 않은 채로 사시는 경우들도 있고 자연스럽게 부인분이 핸드폰을 보게 되는 상황들이 생겨요.
네. 네네.
그랬을 때 얼른 찾아가지고 그걸 얼른 핸드폰으로 찍어 놓으시거나 하는 거는 네, 네, 그런 거는 그래도 괜찮고요.
네네. 네. 아, 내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 놓거나? 오. 네네.
내가 일부러 비밀번호를 풀어갖고 본 건 아니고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보게 됐는데 우연히 본 거니까.
음. 어쨌든 증거 자료니까 찍어두는 게 중요하구나.
네, 네. 그리고 블랙박스도 한 번씩 검토를 해보시는 게 좋죠. 네, 저 진짜 주변에 이런 적이 있는데, 그, 그러니까 여자들은 좀 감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 척이라는 게 있죠.
직감. 그죠? 여자, 응.
왠지, 어? 뭐지? 약간 설명하지 않아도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는데.
네. 네네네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이게 남들은 모르지만 배우자는 느끼는 그런 직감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한 번은 저도 지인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아, 남편이 요새 제가 저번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그 패턴, 자꾸 늦게 오고 출장이 많고 좀 이상해 라고 하는 거예요.
네. 네네.
그래가지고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같이 밥 먹으면서 블랙박스 한번 봐봐. 어제 출장 갔다며. 그렇게 했는데 정말 블랙박스를 그 다음날 봤는데 얘가 울면서 전화 왔어요.
네.
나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 여기 진짜 그런 게 있어.
어떡해.
그렇게 해서 밝혀진 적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정말 남자분들도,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그렇지만 철두철미하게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허술하게 그냥 두셔서 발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
네.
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정말 제일 많고, 그리고 이게 증거 수집을 어느 정도 좀 하셨는데 나는 확신이 있다라고 하셨을 때는 다른 걸 먼저 하지 마시고 사실 변호사한테 상담을 먼저 받으시는 게 좋아요.
와. 네네. 음, 음, 음. 그쵸.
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고, 남편분한테 막 나 이런 거 다 있어 이런 식으로 터트리지 마시고.
네. 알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소리 소문 없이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네.
예. 아직 확실하지 않은 물증이 완벽하게 있지 않은데 화나시면 일단 터트려 버리시는 경우가 있어요.
네. 너 왜 그랬어? 막 이러면서 나 너 이거 다 봤잖아!
예, 이거 뭐야?
막 이러면서 승질나면 다 얘기하잖아요.
그쵸, 그쵸. 네, 그죠, 그죠.
네네네.
근데 그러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셔서 조금 더 마련을 해, 준비를 해놓고, 그리고 남편분하고 대화를 할 때도 남편분이 인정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신문들을 잘 생각을 해놨다가.
네. 어, 그때 녹음기 켜도 돼요, 혹시?
그럼요. 네.
아, 그거는 상관없어요?
이게 도청이 불법인 건데 이렇게 대화자 간에 얘기를 하는 걸 녹음을 하는 거는 불법 자료가 아니에요.
아, 그렇구나.
네.
좋은 정보인데요, 진짜?
그래서 남편분이 그렇게 인정하는 내용을 좀 이끌어내서 녹음을 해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이혼 소송하실 때 승소의 길이 되실 수 있죠.
네. 네, 여러분 들으셨죠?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지금 마음속으로 혼자 <laughs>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 변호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료들을 차곡차곡 잘 모아두시기 바랄게요. 아, 근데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사기 결혼을 하게 된 경우에는 그 혼인 취소라는 게 있어요?
네.
취소가 가능해요, 혹시?
아, 그러니까 혼인 취소의 사유 중에 사기가 있긴 해요. 근데 지금 이 케이스는 사실 혼인 취소 소송의 대상이 되진 않아요.
네. 네. 임신해서?
아, 아니요. 이게 지금 법률혼을, 그러니까 저희 나라는 중혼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아요.
그럼요. 중혼이 뭐죠? 가-
그러니까 혼인을 두 번 중복으로 하는 중혼을 인정을 하질 않아서 지금 이미 이 저희 의뢰인분하고 법률상 혼인 상태에 있으신 분이잖아요.
네. 네네네.
남편분은.
네네.
그러면 이 남편분은 지금 새로운 여성분하고 혼인신고를 할 수가 없어요.
이중으로 혼인신고가 될 수가 없구나.
네, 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여성분은 혼인신고를 할 수가 없어서 혼인 취소는 하지 못하시고, 이게 보통 혼인 취소 소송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케이스들이 있어요.
오,
그러니까 이미 결혼을 했다가 이제 이혼을 했어요.
음, 음,
그랬는데 새로운 여성분을 만났을 때 나는 결혼한 적이 없어 라고 한다거나 애가 있는데 나는 애가 없어 이렇게 속이고 결혼을 하시는 경우에 나중에 이제 부인분이 전에 이혼을 했었구나, 아이가 있었구나 이런 걸 아시게 됐을 때,
음, 음. 네. 그럼 내 혼인 자체를 그냥 취소해달라고 신청할 수가 있는 거군요.
네, 이랬을 때는 민법 팔백십육 조에 의거해가지고 혼인 취소 소송을 제기하실 수 있고, 네, 음, 그렇게 취소를 하시는 경우들은 있어요.
오, 알겠습니다. 오늘 다들 잘 들으셨죠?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오늘 박희현 변호사님과 함께 했습니다. 여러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